자, 머깨비 98 김정현입니다. 야, 진짜 우리 한국 축구, 아, 이게 진짜 말이나 되는 겁니까? 이게 경남 FC K리그 1부 팀, 화성 3부 팀입니다. 대전 3부, 1부, 1부, 3부. 근데 경기하는 거 보면은 3부 팀들이 잘해. 모르겠어요. 뭐 K리그 팀들이야 뭐 그냥 자기네들은 뭐 특별히 강등당하지 않는 이상 뭐 리그에 전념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메리트가 없어가지고 그냥 건성건성 하는 건지, 아니면 실력이 원래부터 그렇게 못하는 건지. 제가 다른 거는 실시간으로 안 봤는데 경남하고 이 화성은 제가 실시간으로 봤습니다. 봤는데 일단 패스 능력부터 화성 FC가 월등히 우월합니다. 점유율 자체가 좋다는 거죠. 점유율도 좋고 빠르기도 빠르고, 그리고 이제 압박, 전방 압박. 그 선수들이 투지가 있어. 반면에 경남은 패스도 못하지, 투지도 없지, 압박도 못하지. 일단 패스 자체를 못하니까 가다가 다 끊겨. 그리고 공 자체가 화성에서만 주로 놀아. 그러니까 화성 FC 선수들이 주고받고 하면서 공격을 한다는 거죠. 이 1점도 페널티킥 받아가지고 간신히 얻은 건데, 두 번째 페널티킥도 또 실패했어. 아니 뭐 경기 결과를 떠나가지고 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, 최선을 다했는데도 그 정도 모양이라면은 실력 자체가 없다는 거죠. 아니면 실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다면 더 나쁜 놈들이지. 프로인데. 돈 받고 운동하는 인간들이 그렇게 안일하게 한다는 것 자체가, 아, 열심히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는 거는 그거는 할 수 없는 거예요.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. 근데 지금 현실을 보면은 최선을 다한 모습이 아니야. 최선을 다한 모습도 아니고 실력도 없는 것 같아. 너무 안일한 플레이를 한다는 거죠. 어쨌든 FA컵을 통해 가지고 느낀 게 참 우리나라 한국 축구가 이런 현실이구나.
저는 이제 뭐 한국 축구를 안 한다고 했다가 오늘 진짜 간만에 느낌이 좋아가지고 했는데, 아, 진짜 철회해야 되겠네요. 다시는 우리나라 축구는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. 이거를 다시 한번 또 한번 뒤통수 맞으면서 경험한 하루였습니다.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제가 올렸던 것 중에서는 <clears throat> 여긴 안 올라있네. 오늘 야구 경기 LG 한화, 지금 LG가 이기고 있고 SK도 이기고 있고 키움 두산은 지금 이기고 있나? 잠깐 봅시다. 키움 두산, 키움이 졌네요. 7회인가 8회까지 아마 잘하다가 요키시가 점수 먹고 졌네요. 아, 어쨌든 뭐 부러졌네요. 뭐 축구뿐만 아니라 야구에서도 부러졌기 때문에 미적중이 되는 건 확실하고, 일단 제가 찍었던 LG, SK, 키움 중에서 키움 부러지고 축구는 뭐 거의 다 부러졌다고 보면 되는 거죠. 일단 경남 지는 거 같고 뭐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뭐 무승부까지밖에 안 갈 것 같고, 강원도 지금 1대 0으로 지금 리드 당하고 있고 이것도 질 것 같고, 수원 삼성도 모르겠어요. 뭐 수원 삼성 뭐 홈인데 질전 뭐 이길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우리 한국 축구의 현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. 저는 이제 한국 축구하고는 이제 빠이빠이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제가 만약에 한국 축구를 하게 되면은 제가 이 구독자들한테 모두 커피 선물권 하나씩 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